리쿠는 거짓말을 할까? 우리 리쿠한테 물어보자. 리쿠야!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아이 감성 로봇 꿈땅이 리쿠입니다. 사랑비반 친구들 무엇이 궁금하신가요?
리쿠야, 거짓말 해봤어?
아니요. 저는 로봇이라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항상 정직한 마음으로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만을 이야기해요.
리쿠야, 정직이 뭐야? 정직에 대해 이야기해줘.
네, 정직에 대해 궁금하시군요. 정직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정직은 거짓 없이 바르고 곧은 마음이에요. 일상에서도 매우 중요한 덕목이며 인간관계에도 영향을 미쳐요. 정직하면 신뢰도가 높아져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고 자신의 가치관을 지킬 수 있어요.
저는 정은호입니다. 정직이는 예쁜 꽃받이입니다. 저는 채우입니다. 정직이랑 착한 마음입니다. 저는 정통입니다. 정직이랑 사랑입니다. 저는 지런우입니다. 정직이랑 솔직한 마음입니다. 저는 박진우입니다. 정직이랑 바다입니다. 저는 정마유입니다. 정직이랑 솔직한 마음입니다. 저는 안희선입니다. 정직은 알록달록 무지개입니다. 저는 윤호입니다. 정직이랑 용감한 마음입니다. 저는 정성입니다. 정직이랑 예쁜 꽃입니다.
모두 행복하세요.